오늘 이거 가상세계 열전 이벤트 하려고 하는데 이거 예전에 했던 거잖아요. 예전에 그 야나기인가? 야나기 때 했던 거잖아요. 이걸 또 하네요. 여기 연합 쪽은 그냥 빠르게 넘길게요, 일단.
니트로필 맛이
이번엔
어?
도움이 필요한.
제인이네?
내가 연구해주길 바라는 거야?
와, 제인. 제인이라고?
같이 나쁜 짓 좀 해볼까?
짱이다. 아! 제인을 그럼 처음으로 했어야 됐는데. 아, 이럴수가. 이걸 버니스가 처음이네.
알았어, 하나도 안 아파.
와, 너무 재밌죠? 그냥?
너희들 모두 체포됐다.
폭죽보다 더 찬란하네.
응? 야!
아니, 안 돼. 벌써 끝났어. <laughs> 아, 제인 벌써 끝났어요. 아, 일단은 연합 끝났고요. 이제 난이도 좀 더 높아지겠죠, 여기는?
오볼로 엔비.
난 승자 상금은 잘 받았어. 출발할까?
이게 확실히 근데 이 세 명 조합이 쓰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가지고 잘 안 되네요, 지금. 좀 제가 원하는 플레이가 안 돼요, 지금.
자업자득이야.
와우.
재밌게 놀아볼까?
절대 망설이지 않습니다.
아, 근데 되게 재밌다, 진짜. 되게 재밌는데요, 진짜. 잘 쓰진 못하겠지만 되게 재밌다.
생각도 못했지?
지금이야.
화면이 그냥 막 번쩍번쩍 거려요, 지금. 근데 이게 평소에는 이렇게 애초에 안 쓰잖아요, 그쵸? 여기 그 영호 엠비 하나랑 펄크라 하나랑 그 다음에 지원 하나 이렇게 쓰든가, 아니면은 영호 엠비, 트리거, 그리고 지원 하나 이렇게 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지금 좀 조합이 이게 너무 극단적인 조합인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물론 거의 팔십 퍼센트는 일단 제 손가락 피지컬이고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냥.
끝이다.
과장님, 에이. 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네.
뭐 하는 거야?
자, 가리는 칼집이 넣었어.
아니 근데 지금 이거 영상 녹화를 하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렇게 숙제하는 장면을 <laughs> 이렇게 숙제하는 장면을 이거 유튜브로 업로드 하는 게 과연 맞을까 갑자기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 따지고 보면은 그냥 숙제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또 이거를 지금 녹화를 해가지고 올리는 게 맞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냥 용기를 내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어이, 나 무시하지 마.
공연이
당신을 위해 당신의 안전은 음, 제게 맡기세요.
이왕 녹화 킨 김에 무라도 썰어서 뭇국이라도 만들어가지고 선 보이겠습니다.
반격한 기술이 핫! 제거한다. 최선의 방어를 위해 위협을 완전히 제거한다.
당장 땅에 처박아주지!
와, 콜레다. 근데 아, 저도 콜레다 진짜 갖고 싶은데 제인 때 나오려나?
음악이 빠질 순 없지.
간단한 마무리 작업이야.
아니 근데 제인 때는 굳이 얻고 싶지 않을 것 같지만 어쨌든 콜레다도 굉장히 얻고 싶단 말이죠.
정밀한 칼, 마지막 경고다.
왜 저만 없는 거죠 대체? 어, 다음은 제인?
같이 불타고 이번 니트
임무가 있어요? 저도 데려가세요.
오케이, 제인. 제인이거든요. 대체 언제 나오죠? 얜 대체? 언제 복각하는 거예요 대체 정말. 아니 진짜 하루에도 몇 번씩 좀 약간 왜 나만 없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laughs> 아니 진짜 대체 근데 어째서 없는 거죠?
이야!
자!
이게 다 네코마타 때문이다. 어? 그때 네코마타가 튀어나와가지고 네코마타 때문이다.
저항하면 안 봐줘!
아무튼
도와줄 타오르는 불꽃을 즐길 준비됐지?
빈틈이다!
알았어.
아니지, 네가 나오면 안 되지. C 버튼 눌렀어야 됐나?
지금부터 피날레 공연 시작!
와, 진짜 이쁘다. 너무 이쁘다 근데 진짜.
내 자리 남겨줘! 어? 어?
제 차례예요.
전문가한테 맡겨.
와, 뭐야, 한 방에 사라졌는데?
못 도망쳐. 금방 따뜻해질 거야. 하나도 안 아파.
제인 나오고?
농담이야.
오케이. 아, 근데 진짜 아니 제인, 아, 이, 이 마음이 충족되는 느낌? 아, 제인 진짜 언제 복각하는 거야 정말. 아, 끝났다. 와, 정말 힘겨웠습니다 진짜. 아니 근데 여기 특전은 뭐지? 아, 재밌겠는데? 이거는 다시 할게요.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아, 이건 아니지. 처음 하는 것처럼 다시 할게요. 처음 하는 것처럼.
바람에 따른 방향 조정을 시작합니다.
내 뒤로 가.
아,
엄호 사격.
예. 훌륭한 전술이군.
협공전을 시작합니다.
적을 얕잡아 보는 게 거야.
타깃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깬다, 깬다. 이번에는 깬다, 이거.
적을 주의하세요.
됐다. 아, 이렇게 쉬운 거였구나. 아, 여기도 계속 그거 엠비구나.
완벽한 전도체군.
오케이.
적을 주의하세요. 너 조심해.
와, 진짜 쉽다. 아니, 트리거 너무 좋은데, 그냥? 트리거, 와, 근데 트리거 너무 좋은데요, 진짜? 근데 저는 제인에 묶여있는 몸이라서요. 아, 굉장히 좋다, 근데 진짜.
타깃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게 맡기세요. 적을 주의하세요.
깨뜨려버리겠습니다.
지금이야.
오케이, 브이 파괴. 아니, 근데 궁극기를 한 번도 못 써봤네. 아무튼, 어, 다 깼고요. 아, 여기 이상연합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일단. 아무튼 보상 먹겠습니다, 이거. 그냥 모두 수령 누를게요, 이거는. 아, 하나씩 되는 거구나. 아, 이런 건 역시 한 번에 몰아서 해야죠, 진짜. 그리고 정향도 먹겠습니다. 어, 코린. 고객님이 말씀하신 유령. 이거 설마 근데 떡밥일 리는 없겠죠? 아니, 젠존제는 이게 떡밥을 이벤트 이런 거에다가 그냥 되게 많이 뿌려놔가지고 이거 저는 솔직히 좀 별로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번에도 뿌리진 않았겠죠? 그냥 버그래요. 뭐 떡밥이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무슨 유령 어쩌고저쩌고 나오긴 했는데 뭐 유령에 관련된 캐릭터가 나온다거나 뭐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 나올 수도 있나? 아무튼 오늘 이거 이벤트 진행을 했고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제인을 좀 더 오래 체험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한 게 좀 아쉽지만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오랜만에 또 코린이 나온 그런 이벤트 아닙니까?